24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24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까지 우리 24절부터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 버려두사 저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 버려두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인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듯하매 남자가 남자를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며 저희의 그릇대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 받았느니라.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요, 저희가 이같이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내어버림이 아닌 붙드시는 은혜의 손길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나눴던 것이 죄에 대한 어떤 나의 죄성에 대해서, 그리고 내 고집과 본성이 하나님의 진노를 부르고 또 하나님께 대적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나눴죠. 그러면서 굉장히 엄격하게 경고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나눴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요, 그 진노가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고 보여주고 있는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결과가 무엇이냐면 내어버려 두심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할 때 비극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했었는데, 비극이라는 것이 내 인생이 어렵고 남들이 겪지 못하는 걸 어려운 일만 겪는 것이 비극이 아니라 오늘 방금 말했던 것처럼 내어버려둠을 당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최고의 최악의 비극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아이가 위험한 길에 있으면, 위험한 장소에 있으면 부모님이 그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간섭하고 또 이야기하고 주의를 주잖아요. 그런데 이 내어 버려둠이라는 것은요, 말 그대로 어떤 해를 입든 어떤 상황에 놓이든 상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얼마나 아프고 무서운 일인가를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자기 욕심대로 살도록 방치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비참하고 무서운 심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욕심의 감옥이라는 그 내 자아의 죄성에서 벗어나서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붙드시고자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기뻐함으로, 승리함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어버림이 아니라 붙드시는 은혜의 손길 가운데 나아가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 무엇을 나누고자 하는 거냐면, 내 마음의 욕심을 멈추고 주님의 간섭 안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주님의 보호하심, 주님의 함께하심, 이런 단어도 있었는데 제가 간섭한다라는 이야기를 선택한 이유가 주님께서 우리를 간섭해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간섭하면 여러분 싫어하죠. 단어 자체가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간섭한다라는 것, 근데 누가 간섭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거예요. 그 간섭함이 오늘 우리를 귀찮게 하고 불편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과 능력으로 또 우리를 죄 가운데서 다시 벗어나게 하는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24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거부하는 자들에게 그 마음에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라는 울타리를 벗어나는 순간 우리 모두는요, 자유를 얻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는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예배 가운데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없고 또 예배가 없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 대한 어떤 기도의 시간이 없게 되면 처음에는 믿는 자로서는 좀 불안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나? 그런데 평소에 예배라는 시간을 통해서, 기도라는 시간을 통해서 어떤 신앙생활이라는 그 모든 영역에서 우리가 벗어나는 순간 뭘 느끼냐면 자유함을 느끼게 돼요. 근데 이 자유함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은 내가 평소에 내 삶에서 어느 정도 할애하고 있었던 그 부분이 없어지니까 뭔가 되게 자유롭고 여유롭고 평안한 것 같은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하나님 앞에 사용했던 시간들, 하나님을 위해서 함께했던 그 순간순간들이 우리에겐 은혜이며 감사이며 영광의 시간인데, 우리는 그것을 <clears throat> 스케줄의 하나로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 시간이 없어졌거나 그 시간에 속해 있지 않는 순간 우리가 자유로움을 느낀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인생의 하나의 어떤 스케줄로 여겼다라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울타리를 벗어나는 순간 어떻습니까? 그때부터 사단 마귀가 막 우리를 속된 말로 막 칼로 치고 창으로 찌르고 이런 공격이 있으면 나오려고 하지 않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달콤하게, 굉장히 오묘한 듯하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게 하는데 그것은 가짜 평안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의 정욕대로 내버려 두신다라는 거예요. 그 더러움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손절한다 그러죠. 손절하시는 순간 우리의 인생은 망한 인생이 되고 비참한 인생이 되고 이 무엇보다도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없어요. 아주 처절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창조보다 피조물이 더 경배받고 더 존중받기 위한 질서의 파괴 가운데 살아감이 기쁨이 아니라 오히려 질서의 회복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깨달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욕심을 멈추고 주님의 간섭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주실 때에, 또 믿는 자들의 입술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실 때에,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시는 말씀의 응답 가운데에 우리가 순종하며 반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어떤 죄악성이 있고 내 안에 아직 해결되지 않는 어떤 문제들이 있더라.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짚어주셨을 때, 알게 하셨을 때에 마음 상하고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발걸음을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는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축복처럼 보일 수 있어요. 굉장한 자유로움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간섭이 없는 인생은요, 브레이크가 없는, 브레이크가 있어도 고장난 자동차와 같다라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예전에 운전을 하다가요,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브레이크가 밟히지 않는 거예요. 다행히 막 엄청 고속으로 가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주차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10마일 정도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는데, 한 10마일, 15마일 정도 움직이고 있었는데 브레이크를 아무리 밟아도 브레이크가 밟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급박한 상황에 무슨 일인가 봤더니 그 브레이크 밑에 페트병 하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디서 나왔는지 그 페트병이. 그래서 그 페트병을 발로 이렇게 딱 치우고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차에 부딪히기 전에 아슬아슬하게 멈췄는데 굉장히 막 위험한 것 같지 않지만 위급했어요. 굉장히 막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그 순간이. 왜? 사고 날 뻔했으니까. 그런 것처럼 브레이크에 잠깐만 문제가 생겨도 내 원대로 차가 컨트롤되지 않아도 두려움을 느끼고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이 우리인데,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지 않으면서 그것이 마냥 기쁘고 자유롭게 느껴지더라. 여러분, 이것은요, 그냥 죽고자 결단한 사람의 인생보다 더 무서운 인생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옛사람의 습관이 원하는 대로 나를 이끌어가려 하더라. 그대로 이끌어가는 것이 기쁨이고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새롭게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고 그리스도 예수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그런 믿음의 역사가, 그런 모습들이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고집이 사라지고 내 죄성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비춰졌을 때에, 하나님 통치 아래 들어갈 때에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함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 안에 있을 때에, 은혜 안에 있을 때에, 예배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있을 때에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시편 81편 12절 말씀 찾아봅시다. 시편 81편 12절 말씀. 시편 81편 12절 말씀입니다. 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 마음을 강팍한 대로 버려두어 그 임의대로 행케 하였도다. 아멘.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말씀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거부한 결과에 대한 비참함을 맛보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응답을 안 주십니까? 하나님 나를 버리신 게 아닙니까? 아니에요. 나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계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고 발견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내 뜻대로, 내 원대로, 내 마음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런데 내 인생은 너무 힘이 들고 어려운데, 고통스러운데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이거 하나님의 저주가 아닙니까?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나를 잘 돌아봐야 됩니다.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을 포기해버렸어요. 하나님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순간부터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그냥 내어버려두게 되니까, 더 강팍하게 만들어버리시니까 이 마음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마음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죄로 가득한데, 세상 것으로 가득한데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더러운 것만 묻어도 그 더러운 게 묻은 사람과 함께하고 싶지 않는 것이 우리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으로, 하나님 것이 아닌 것으로 충만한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했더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할 수 있음이 먼저 되어지길 원합니다. 돌이킴이 먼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세상 것을 등에 지고 세상의 죄악을 몸에 듬뿍듬뿍 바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결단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그 결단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바로 설 수 있는 은혜의 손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하나님의 그 간섭하심이 얼마나 기쁜 일인가, 얼마나 기쁜 상황이며 축복의 손길인가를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회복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했던 그 내 인생의 자유로웠던 것 같은 죄악의 질주를 멈추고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그 운전대를 내어드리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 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때에 그 안에서 평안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간섭함을 거부하고 내 마음대로 살기 시작하면요, 그 결과는 반드시 가장 소중했던 관계의 파괴로 시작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어버려 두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관계 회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나누고자 하는 것은요, 상실한 마음을 버리고 죄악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기쁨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 기쁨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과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셨다고 26절과 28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결과가 29절 이하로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온갖 불의와 죄악된 모습, 삶을 지배하고 있는 그 세상적인 것들이 이렇게 나열되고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29절부터 우리 한번 볼까요? 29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는 이것을 쭉 읽었을 때 여러분 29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을 봤을 때 여러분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지라고 생각이 되어지십니까? 아니요. 이 정도면은요, 어떤 결과가 초래되냐면 32절에 보니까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29절부터 31절까지 정도의 내용의 삶을 살고 계신다면 여러분 사형당해도 마땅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이 모든 불의한 것, 추악하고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래요. 시기와 살인과 분쟁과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라고. 또 수근수근한 자요. 우리 전문용어로 뒷담화하는 거죠. 그런 것들. 이 뒷담화하는 것도 공동체를 깨는 아주 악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뒷담화를 하지 마시고 앞담화를 하십시오. 앞에서 이야기하십시오. 그러면 앞에서 욕을 하나 그 말이 아니라 앞에서 축복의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 언어를 바꿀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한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거예요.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럼 저는 하나님을 미워하지 않는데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삶의 모습 중에 분명 하나님을 미워하고 있는 그 모습들이 있어요. 오늘 그 모습을 뽑아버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하는 자요, 배약하는 자요. 배약하는 자 뭐예요? 약속을 어기는 거, 지키지 않는 거, 배신하는 거. 그래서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 나오고 있는 모든 죄악된 모습 가운데에 하나라도 있다면 거기서 돌이킬 수 있는 은혜가 두 개 이상 있다면 가슴을 찢고 회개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썩은 열매를 맺을 것이 아니라 생명의 열매, 복음의 열매를 맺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거를 여러분 보면은요, 다 열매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 열매라는 말은 없지만, 그런데 그 열매의 결과는 뭐예요? 썩은 열매, 죽음의 열매, 하나님과 대적하는 열매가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가 맺는 열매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기쁨이며 소망으로 맺어지는 생명의 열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관계 속에 여러분 미움과 어떤 분쟁이 가득하십니까? 또는 남을 용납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함이 있습니까? 그것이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도 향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환경의 문제, 어떤 내 개인의 문제에 빠져 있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지 못함이 아니라 오늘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서 나아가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그리고 그 복음의 역사를 통해 내 마음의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누가 주시는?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회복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의 중심되고자 했던 그 죄악된 본성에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본질의 그 모습이 회복되어질 수 있는 진리의 삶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을 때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안에 기쁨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자유함이 넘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렇게 해서 내어버려둠을 당하는 것이 아닌가, 버림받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아찔한 고민에 우리가 붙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 오늘도 부족한 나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족한 나를 통하여서, 연약한 나를 통하여서 주님 말씀하시고 나아갈 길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함이 주님께 영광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런 은혜 하루의 시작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으로 나타나지기를 부탁드립니다. 에베소서 4장 19절 말씀을 보면은요, 뭐라고 말씀하냐면 찾아봅시다. 에베소서 4장 19절 말씀입니다.
에베소 4장 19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아멘. 20절에 보니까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되냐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배워가며 닮아가며 바라봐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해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사역하셨고 어떻게 신앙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는가를 보고 어떻게 해요? 배우면 된다. 이것이 진리이며 정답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을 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면 여러분 도전해 보십시오. 그렇지만 항상 무엇인가 하기 이전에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께 여쭤볼 수 있는 은혜의 고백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나타나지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감각 없는 자가 양심이 마비되는 것, 우리가 화인 맞았다 그러죠. 그런 것처럼 오늘 그런 느낌이 없는, 아픔을 모르는 어리석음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음성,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섬세하고 세심하고 민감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직 이름을 부르지 않고 <clears throat> 했는데도 벌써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영적인 민감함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기쁨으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또 상실됐던 영적 감각과 또 모든 우리 관계의 회복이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타나기를, 회복되어지기를, 충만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경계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죄를 당연하게 여겼던 세상의 흐름대로 살아갔던 그 모습들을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로 죄의 즐거움에서 그 죄의 즐거움을 끊어내고 생명의 길을 걷는 그 길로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32절에 보니까 타락의 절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타락의 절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저희가 이같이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이 정하심을 알고도, 이 알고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알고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분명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행한 그 모든 것들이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눈 가리고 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가 죄의 즐거움이 아닌 그리스도와 함께함으로 그 즐거움의 참됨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이 옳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내가 하는 것에 동조해 줬기 때문에 괜찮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말씀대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복음이 없으면 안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그 복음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나에게 먼저 적용하며 그 적용했던 은혜가 하나님 앞에 영광으로 삶을 살아내는 은혜의 모습으로 나타날 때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나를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은혜의 도구로, 축복의 도구로, 복음의 역사함으로 나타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나를 내어 버려 두심이 편하다가 아니라 오히려 나를 왜 내어 버려 두셨습니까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오늘 복음 안에서 복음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고백 되어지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결국 욕심이라는 것이 문제가 되기 시작하고 그 욕심이 잉태하게 되면 죄를 낳게 되고 그 죄가 어떻게 돼요? 장성한 즉 사망으로 가게 되는. 결국 내가 원하는 나의 유익과 이익으로 살아가는 자는 결국 욕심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죄를 즐거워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는 거예요. 세상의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되더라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좋아 보이고 막상 해봤는데 나쁘지 않거든요. 이 정도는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시작으로 말미암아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점점 죄 가운데 빠지게 되고 점점 죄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생명의 빛을 잃어버리는, 복음의 본질을 잃어버리는 악함으로. 그래서 알고도, 그것이 문제가 있음을 알고도, 그것이 죄악됨을 알고도, 그렇게 살면 사형당한다라는 것을 알고도, 죽음으로 나아간다는 것을 알고도 그렇게 살고 동조하고 어때요? 그것이 진짜 즐거움이라고 생각하고 착각하며 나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야고보 사도는요, 죄의 필연적인 결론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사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어버려둠이 알아서 돌아오겠지? 아닙니다. 내어버려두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 내어버려둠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에 가장 먼저 찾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이것에 대해서 일하고 싶은데 오늘 나를 위해 갈 자가 누구인고 했을 때에 나의 이름이 불려지는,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쓰이기에 합당한 자의 모습으로 준비되어져 있는 그런 은혜의 모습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죄를 문화라고 부르고요, 권리라고 부를 때에 우리는 그것이 사망임을 직시할 수 있어야 돼요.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것이라 그래도 이것이 죽음이라면, 사망이라면, 죄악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잘라낼 수 있는, 과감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결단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발걸음을 옮기는 결단은요, 오늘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그 결단의 시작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죽음에서 생명으로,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망을 향하여, 죄를 향하여 나아갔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단호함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오늘 깨우치고 뒤돌아서는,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은혜의 삶이 우리 안에 포기되어지지 않고 은혜를 붙잡는 순종함으로 더 이상 내어버려둠의 삶이 아니라 붙드시는 은혜의 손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생명의 회복함이, 그리고 진리로 나아가는 복음의 능력의 역사가 우리 삶 속에서 믿음 가운데 고백되어짐으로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되어짐이 회복으로, 또 이 말씀의 능력되어짐이 죄에서 돌이킴으로, 또 말씀의 능력되어짐이 우리가 복음을 선포하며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승리하는 은혜가 우리 삶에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는 내 욕심대로 내어버려 두지 마시고 이 시간 진리를 거부했던 나의 완악했던 고집을 하나님 꺾어주셔서 주님의 거룩한 간섭하심과 통치 아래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유혹을 끊고 오직 나를 붙드시는 생명의 인도하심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무너졌던 말씀이, 영성이, 주님과의 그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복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인도해달라고 다 같이 주여 세 번으로 기도합시다.